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굴까요? 유튜브에서 선정한 2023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1위는 마고 로비라는 호주의 여배우라고 합니다. 10년 전에는 영국 여배우 에밀리아 클라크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인지 사진을 보니까 잠깐은 예쁘다고 생각한 것 외에 아무 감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름다움을 말한다면 그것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 진실한 아름다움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느끼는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니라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그 선함과 진실함, 성실함 같은 것입니다. 이런 덕목 가운데 참으로 이 세상을 밝고 환하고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곳으로 만드는 아름다운 덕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세상을 밝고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정말 아름다운 덕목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참으로 감사하는 사람만큼 아름다운 사람이 있을까? 그는 참 매력적입니다. 그는 자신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에게 행복감을 선사합니다. 감사하는 사람 주위에는 향기가 진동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감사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면의 아름다움보다 외면의 화려함을 추구하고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적인 삶의 여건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위축되고 우울한 삶을 삽니다. 이것은 일종의 질병 같은 것이에요. 참 약이 잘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 때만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불평해서는 내가 우울하게 살아서 뭔가 좋은 일이 생긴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감사하면은 이 세상이 아름다워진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 딜레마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말씀이 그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물론 내면적이고 영적인 조건입니다. 그것은 첫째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무리들에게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주님이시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35절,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친히 이렇게 말하였지 않느냐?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 말씀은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신 것인데, 시편 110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대하고 있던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윗의 후손으로 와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다윗 왕처럼 이스라엘을 세계의 중심 역할을 하는 부강한 나라로 만드는 왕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왕을 메시아라고 불렀습니다. 그리스어로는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곧 다윗은 메시아의 표상이었고 선조로서 추앙받는 왕이었습니다. 이것을 율법학자들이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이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다윗 이전부터 있었고 다윗이 주님이라고 부른 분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다윗이 쓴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시면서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37절, 다윗 스스로가 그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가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우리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혈통적으로는 분명히 다윗의 자손에서 나셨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다윗보다 먼저 계셨고 다윗이 오히려 주님이라고 부르시는 분임을 깨우쳐 주셨을까요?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대하던 메시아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을 로마 압제의 그늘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그들을 세계 열방 가운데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게 하는 정치적인 왕이었지만, 정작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이스라엘 민족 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또 육신적인 삶을 복되게 하시는 것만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영원한 왕이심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나의 후손이라 부르지 않고 나의 주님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사는 비결이 있습니다. 다윗같이 메시아의 표상으로 추앙받을 만큼 훌륭한 삶을 산 사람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 다윗 못지않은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나의 주님이라고 했던 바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곧 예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본질이신 하나님으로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는데 나의 삶의 모든 자리에 함께 하시고 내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그 역경을 이겨내게 하시고 마침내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은혜의 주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고백 안에서 우리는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삶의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불평이 가득하고 우리 삶이 메말라지는 것은 인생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인생이 또 내 목숨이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개척해 가려고 하기 때문에 삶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내 목숨도 내 것이고 내 삶도 내 것이고 또 내가 죽어서 만일 천국에 간다 해도 그것은 내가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아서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 세상은 경쟁자만 가득한 전쟁터가 되고 맙니다. 그렇죠? 내가 개척해야 되는 삶인데 행복은 내가 가꾸어서 만드는 것인데 이렇게 생각하면 삶의 모든 것들이 전쟁터가 되지 않겠습니까? 경쟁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비방하는 그런 지옥 같은 삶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며 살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은 분명히 전합니다. 나의 하나뿐인 목숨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아멘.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아멘.
그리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신 이도 내가 아니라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어둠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인도해 주신 구원자라는 것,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네. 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이 이 모든 진리를 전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고 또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참으로 부족함 없는 삶을 살게 되고 영원히 그곳에서 살 소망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삶을 감사하며 사는 조건은 탐심을 버리고 자족하는 삶을 사는 데 있습니다. 38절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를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를 앉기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율법학자들처럼 살면 세상의 어떤 악한 자들보다 더 엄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율법학자들처럼 살면 실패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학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바로 우리의 꿈 아닙니까? 또 회당에서 높은 자리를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를 앉기를 좋아한다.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는 탐관오리가 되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하는 위선적인 사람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율법학자들은 일종의 명예직이었습니다. 안식일이면 회당에서 이렇게 술이 달린 예복을 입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랍비님, 선생님이라고 불리며 장터에서 인사받는 지위에 있었습니다. 당연히 회당에서 높은 자리에 앉고 잔치에 초청되면 유명인사로 가장 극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정해진 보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존경의 표시로 건네는 돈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 이 율법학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을 잘 대접하면 물질의 축복을 받는다고 가르쳤나 봅니다. 그래서 가난한 과부들이 삶이 힘들기 때문에 복 받으려고 자신의 소유 전부를 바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율법학자들은 이것을 사양하지 않고 오히려 잘하는 일이라고 조장하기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탐욕스러운 모습을 감추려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길게 기도하며 자신이 거룩한 사람인 척 행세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시대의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이 말씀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이 세상의 재물과 명예와 쾌락에 목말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렇게 살면 그 삶은 매우 가식적인 삶이고 그 최후는 비참해진다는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율법학자들의 삶의 방식과는 정반대로 살아야 보람되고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느끼게 되지만 이런 율법학자들의 모습이 우리들 대다수의 모습 같습니다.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하면 실패한 삶 같고, 장터에서 사람들이 알아보고 인사받는 정도가 되어야 성공한 삶 같고, 어디 행사에 초청받았을 때 순서 하나 맡을 정도가 되어야 성공한 삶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 대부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삶은 결코 성공한 삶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실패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율법학자들에게 전 가산을 다 드린 이 과부들로서도 이 세상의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그런 말이 되기 때문에 그 가산을 사기당하게 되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사는 조건은 세상적인 성공에 목매지 않고 가진 것에 만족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으로 고단한 삶을 살았지만 참된 기쁨을 누리며 살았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 말씀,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탐욕을 버리고 자족함으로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고 자족하며 살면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셋째로, 감사하는 삶의 조건은 주님의 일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41절입니다. 예수께서 헌금함 맞은 쪽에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고 계셨다. 많이 넣는 부자가 여럿 있었다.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은 와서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
이 렙돈이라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동전인데 그 가치는 로마 화폐인 한 고드란트의 절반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두 렙돈이면 한 고드란트의 가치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한 고드란트는 한 데나리온의 64분의 1의 가치였습니다. 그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임을 고려하면 이 한 고드란트는 지금으로 한 1달러 정도, 한 1,500원 정도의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43절 예수께서 제자들을 곁에 불러놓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헌금함에 돈을 넣은 사람들 가운데 이 가난한 과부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모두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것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그 이방인의 뜰을 지나면 여자들의 뜰이 있었습니다. 그 여자들 뜰 부근에 13개의 헌금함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헌금함이 잘 보이는 쪽에서 이것을 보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을 왜 드립니까? 예나 지금이나 헌금은 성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을 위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을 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헌금은 하나님의 일을 위한 헌신의 정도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그런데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헌금을 주님의 일을 위한 헌신으로 생각하기보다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떼어서 드리는 형식적인 행위로 생각했습니다. 그 돈을 보이게 넣도록 한 것을 보니까 사람들의 눈을 많이 의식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모두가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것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 생활비 전부가 무엇입니까? 자기 삶의 전부입니다. 나의 삶의 자산 모두입니다. 이 모두를 비록 그것이 적은 것이라도 주님의 일을 위해 드린다는 것은 삶의 최우선의 가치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있다는 것입니다. 곧 주님의 곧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고귀한 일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 세상의 물질적 풍요와 명예와 쾌락을 목표로 삼지 않고 영적이고 영원한 가치, 이 땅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 곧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기쁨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사는 사람은 그 삶이 매우 자유롭고 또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두 렙돈이 하루 생활비의 전부였던 이 과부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내 모든 삶을 맡기고 내일 염려 내일에 맡기고 하루하루 자족하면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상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는 조건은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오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기쁨과 자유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이 구원을 얻는 자의 수가 점점 더하도록 내 삶의 모든 자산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삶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면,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을 행복하게 살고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라면, 지금 영위하고 있는 내 삶의 자리에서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근본적으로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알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또 탐욕을 버리고 가진 것에 자족하며 삶의 목표를 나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라는 고상한 가치에 두고 나의 삶의 모든 자산을 주님께 드리는 즐거운 헌신에 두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나의 삶에 감사가 넘쳐서 참으로 보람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